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놀라운 피부 개선 효과로 주목받고 있는 식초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특히 식초를 사용하여 젊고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는 비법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10분 동안 식초의 힘에 푹 빠져보시죠. 식초, 그 놀라운 효능. 식초는 단순히 요리에 사용되는 조미료가 아닙니다. 고대부터 피부 미용에 활용되어 온 놀라운 역사를 가지고 있죠. 클레오파트라가 식초로 피부를 관리했다는 이야기는 매우 유명합니다. 식초에는 아세트산, 구연산 등 다양한 유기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피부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식초 세안, 왜 좋을까요? 최근 뷰티 트렌드에서 식초 세안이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 정국, 배우 최지우, 스칼렛 요한슨 등 유명 연예인들이 피부관리 비법으로 식초 세안을 언급하면서 더욱 화제가 되었죠. 식초 세안이 왜 이렇게 인기가 있을까요? 첫째, 식초는 피부에 묵은 각질을 제거하고 피부톤을 밝게 해줍니다. 식초에 함유된 사과산과 같은 유기 화합물이 피부 표면의 죽은 세포를 부드럽게 제거하여 피부를 매끄럽고 투명하게 만들어줍니다. 둘째, 식초는 피부 pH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건강한 피부는 약산성을 유지해야 하는데 식초 세안이 피부의 산도 균형을 맞춰줍니다. 일반 비누는 알칼리성이기 때문에 세안 후 피부가 알칼리화되기 쉬운데 식초물이 이를 중화시켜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해줍니다. 셋째, 식초는 여드름 및 피부 트러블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식초는 세균이나 바이러스의 증식을 억제하여 여드름 등의 피부 트러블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식초 수증기를 쐬는 것도 여드름이나 뾰루지 완화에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식초 세안, 이렇게 하세요. 식초 세안은 간단하지만 몇 가지 주의사항을 지켜야 합니다. 먼저 식초를 희석하여 사용해야 합니다. 식초 원액을 그대로 사용하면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으므로 반드시 물에 희석하여 사용하세요. 일반적으로 물 1리터에 식초 12스푼 정도가 적당합니다. 민감성 피부라면 식초의 양을 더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세안 시에는 미지근한 물로 먼저 얼굴을 헹군 후 식초 희석액으로 부드럽게 마사지하듯 씻어줍니다. 너무 세게 문지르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마지막으로 깨끗한 물로 충분히 헹궈내면 됩니다. 식초, 이것만 주의하세요. 식초 세안은 피부에 좋은 효과를 줄 수 있지만 모든 사람에게 적합한 것은 아닙니다. 특히 민감성 피부나 건조한 피부는 식초 사용 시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식초를 과도하게 사용하면 피부 부식, 각질 탈락 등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피부가 심하게 벗겨지는 경우 따갑고 화끈거릴 수 있으며 기미 등의 색소성 병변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주사 ROSACEA 피부는 산에 노출될 때 더 예민해질 수 있으며 아토피 피부염과 같은 건조한 피부에도 권장되지 않습니다. 식초 세안 중 따가움이 느껴지면 즉시 중단하고 깨끗이 헹궈내야 합니다. 눈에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어떤 식초를 사용해야 할까요? 식초 세안에는 화학 식초 대신 천연 발효시킨 천연 식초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현미 식초, 사과 식초, 감 식초, 포도 식초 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사과 식초는 피부에 좋은 유기산과 미네랄이 풍부하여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식초 세안 외에도 다양하게 활용하세요. 식초는 세안뿐만 아니라 다양한 방법으로 피부 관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식초 팩을 만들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이 식초 팩, 녹차 식초 팩 등 다양한 레시피가 있습니다. 또한 욕조에 식초를 희석하여 몸을 담그면 피부 미용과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물에 희석한 사과 식초를 마시는 것도 건강에 좋습니다. 사과 식초는 혈당 조절, 체중 감소, 소화 개선 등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위장이 약한 사람은 식초를 희석해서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무리. 식초는 우리 피부에 다양한 잠재적 이점을 제공할 수 있지만 피부 타입과 사용법에 따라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민감성 피부나 특정 피부 질환이 있는 경우 전문가와 상담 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2004년부터 2024년 사이에 발표된 자료를 기반으로 말씀드렸지만 최신 연구 동향을 지속적으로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피부 관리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